여자 목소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나땅씨. 왜 대답이 없죠?
소나땅은 말하면 안 되는데? 맞지?
오, 맞는 컨셉이네요.
그지?
저희 지금 여행 가는 거죠? 아, 여행 간다, 여행 간다고요?
말하면 안 된다니까.
소나땅씨. 역시 컨셉을 잘 지키시네요. 그러면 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균이쪽, 안녕이라고 해줘. 어허.
근데 쟤 못 먹어.
못 먹어. 너무 커서 못 먹나 보다.
안 개져가지고 딱딱해가지고.
빨리 잘라줘, 빨리.
균이쪽이 지금 괴롭히고 있습니다.
나랑 브이로그.
뭐라고?
나랑 브이로그야.
우리 뭐 먹을까?
우리 콘칩 어때?
콘칩? 소나땅 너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어, 나 이거 좋아해.
근데 아까 전에 하나 다 먹었어. 다른 거.
그래? 그럼 딴 거 뭐 먹지?
<laughs> 어? 소나땅 오징어 게임 뿌셔뿌셔 어때?
너무 멋있어 보여.
들어가 봅시다.
알겠습니다.
음, 뭐 먹을까요? 우리 술하고 젤리하고 같이 먹을래?
그래.
<laughs>
좋아. 난 좋아.
우리 술하고 껌하고 같이 먹을래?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와우.
되게
네.
되게 좋아 보였거든?
따라라란따.
네.
따라라라라라.
말해보세요. 찍고 있으니까.
다음에는 콘도나 호텔 이런 데로 갑시다.
콘도나 호텔이요?
콘도나 아니면 호텔.
이거 조심해야 돼. 씨씨티비 달려있을 수도 있어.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시기?
다인큐티비의 다인큐입니다.
아까 숙소를 너무 못 찍었어.
그래?
안녕하세요.
뭐니 이거 왜 보는 거니? 잠깐만 균이 쪽. 그, 저 지금 소나땅하고 같은 이, 이 부대 들어갔어요. 소나땅 한마디 해봐.
이러면 안 돼.
오늘은 균이쪽과 함께 귀신 들린 서버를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거지.
아니, 나 요찬이 거 그 펌에서 올렸거든?
어.
저작권 안 뜯어.
뭐야 이거? <laughs>
어!
균이쪽 생성관리잖아.
저거 달걀 아니야, 저거?
균이쪽 생성아 이거 뭐지?
오!
어! 균이쪽이다.
오! 귀추 애기다!
어, 균이쪽. 균이쪽 몇 개야?
<laughs> 몇 개 아니야? 몇 마리 아니야? 우유, 우유 공장인가요, 저기?
<laughs> 자, 여기서부터 미스테리 시작이죠?
진짜 개초딩이다.
헉!
어.
뭘 반응을 해줘, 이걸.
아, 저 뭐야, 난이도 어려운 설정.
<laughs>
어!
어!
관전 모드 설정하였음.
균이쪽이다.
귀추이다.
어.
오, 귀쪽이 두.
아.
진짜 개노답이다 그냥.
아니 곡괭이를 들고 있는데 멘트한테 지는 거야 지금?
어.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균이죠.
지원이 근데 어디 갔냐?
뭐라고? 백성씨 다시 말해봐.
백선비라니.
아, 선비켜. 아까 수영했습니다. 와우. 와우, 맛있겠네요.
음료수 좀 따라주세요.
음료수 술이요?
들이 나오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것은 무엇입니까?
자, 우리 소나땅 씨하고 균이쪽 씨가 만든 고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어, 쌈장이, 아, 이거 쌈장인가요?
씩씩하게 먹겠습니다.
쌈장입니다.
네. 자, 네.
씩씩하게 먹기 바랍니다.
음, 역시, 음, 역시, 가, 같은 종족이 구워서 그런지 맛있네요.
맛이 어떠신가요?
자, 이번에는 균이쪽과 소나땅이 구운 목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 친구 손이 나오면 안 될 텐데.
아, 아, 예.
아, 이따 확대하면 돼요. 제 편집해서.
예.
이 친구가 예민해요. 아, 진짜 하지 마세요. 편집하기 힘드니까. 자, 음, 아, 쌈장이 있군요. 쌈장 찍어서,
여기 숙소 얼마야?
쌈장, 쌈장.
십팔만 원이야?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합치면 이십사.
어?
음! 음!
맛이 어떠신가요?
이게 목살인데 불구하고, 어? 이거 안 질긴데요? 맛있는데요?
질기잖아.
음, 안 질기고 지금 맛있습니다.
구라치지 마. 지금 몇 번을 씹는 거야 지금?
역, 역시, 같은 종족이 구워야 맛있습니다, 이게.
어? 개억, 개억빠하네.
자, 끝!
지금 기분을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기호 사 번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음? 저는 기호 사 번이요.
기호 사 번!
<laughs>
장난이면 저는. 고양이를 발견했습니다. 음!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음.
콘텐츠는 무엇인가요?
고양이 길들이기 컨텐츠입니다.
당장 시작하시죠.
알겠습니다.
던져, 던져, 던져.
방해하지 말라는데?
던져. 던져.
고양이 지금 나오게 찍고 있죠?
예.
웅크리기 해야 됩니다. 마크에서도 웅크리기를 안 하면 고양이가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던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만.
웅크리기 하고 다가가겠습니다.
손에 들고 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만.
고양이 길들이기 성공입니다. 저 친구 이제 creeper를 내쫓는 능력이, 이거, 이거 보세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보이세요?
보입니다.
제가 굽고 있는 겁니다.
멋있습니다.
이제 미슐, 미슐랭 그 사람은 아니고요. 그냥 균이 쪽이 이걸로 스도를 했어요, 지금. 이걸로 이제 막 뿌려가지고 지금 고기가 많이 짤 겁니다. 어, 달, 균이 쪽한테 악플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기 낭비 아닙니까, 그럼? 알겠습니다. 여긴 어디죠, 요거 징시?
지금 요거찬 제일 스테이지입니다.
와, 정말 무섭게 생겼습니다. 여기 냉장고가 있군요.
여기 어디? 네, 일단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공간입니다, 여기. 아, 일단 여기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을 열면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이 이건가요? 들어가시죠. <laughs> 이거 못 들어가잖아요.
여기 파란색, 파란색 문을 열면 될 것 같습니다.
파란색 문이요?
예, 당신 뒤에 있습니다.
내 뒤에는 어? 귀신에게 잡아먹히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다. 난 여기 왜 누워있는 거지?
안녕하세요.
내, 내 옆에 귀신이 자고 있다. 소나땅이라고 하는 귀신이었다. 안녕, 이제 집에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우리 집에 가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집에 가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빨리 그 너 너 슈퍼카 끌고 온 거 빨리 그 데리고 와. 그거 타고 가게.
안 돼요. 저희 다인큐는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
<laughs> 그게 다인큐인가요?
네.
<laughs>
예?
왔어요.
오늘은 무엇을 하실 건가요? 왜 저러나요? 뭐 하시는 거죠?
준호 땅이 준 돈인데요. 또 이거, 이걸로 똥을 닦았나봐요.
맞아요.
여러분들, 저희들, 저희들 지금 죽으러 가고 있습니다.
죽으러 갑니다.
죽으러 갑니다, 여러분들.
죽음의 열차입니다.
예, 죽음의 열차입니다, 이거.
조용히 하래.
아, 그래?
전투적으로 말고.
조용히 하래.
이거 아마 진동 때문에 그런 걸걸?
어. 가만히 있어도 될걸?
브레이크를 살짝 해볼까?
왜?
힘이 안 들어가.
그럼, 그럼 전동이 꺼져.
아니, 그냥 가.
다시 요찬이가 전동 끼면 되잖아.
<laughs> 어, 재밌노.
<laughs> 와, 상관없긴 해, 나.
한번 해볼까?
뭘 해?
브레이크. 약하게만.
해봐. 해, 밟어, 밟어.
가자!
너무 느려. 어.
브레이크 안 밟고 있지?
어. 왜 이렇게 느려졌냐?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왜? 내가 뭐 하고 있어?
아니, 아니, 나 혼자 뛰는 게.
둘, 하나, 둘.
유격해야 돼, 유격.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야, 너무 느리잖아.
밟어!
전동이, 전동이 안 켜져서 그래, 전동이 안 켜져서.
요찬 밟아!
야, 너 핸드폰 떨구면 나 모른다.
어, 꺼야겠다. 와.
앞에 차 좀 따라붙어 볼까?
네, 추월 가자. 추월해야 돼, 이거.
와, 풍경이 좋네요.
난 쉴게.
친다고?
나는 쉴게.
아, 니네들 뭐해?
자, 뛰어내려.
안 됐다. 우리, 우리 팀은 지금 가망이 없어. 빨리 여기서 뛰어내려야 돼, 이거.
오른쪽으로 밀어, 그럼.
네가 좋네요.
그래요. 어, 대자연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그 소나땅이 발견된다는 목격담이 들려오거든요. 소나땅이 어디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림의 저택 찾으러 가야 돼.
산림의 저택이요?
목살 토템 얻어야지.
이 뒤에 놈들 안 밟고 있어.
어?
이 뒤에 놈들 안 밟고 있어.
뭐해? 뒤에 치돌러가 있어.
아니, 우리 발, 밟는 느낌이 안 나.
맞아, 우리가 밟아도 효과가 없어.
어, 나도야.
그래, 그럼 내가 좀 안 밟아볼게.
그럼 나도, 나도 밟은 느낌이 없는데? 그냥.
너도 밟지 말아봐. 너도 밟지 말아봐.
이러면 전기로 가는 거다.
잘 가네.
전기로 가는 거다, 이거.
어.
은주야, 너 밟는 느낌 있어?
어.
너무 빠르지 않아?
그런가?
어, 좀 빨라진, 갑자기 왜 빨라진 것 같지?
내가 밟아줘.
약간 가벼운 느낌 나지 않아, 그냥?
어.
가볍긴 해.
페달이 가벼워, 지금.
전기로 가는 거 같아.
그래?
안 밟아도 돼.
밟지 말래, 괜찮아.
그래?
영상이나 찍으래.
오, 시원해.
급브레이크 밟아가지고 최요찬 휴대폰 튕겨나가게 하자.
어허, 지금 이상한.
야, 빨리 눌러.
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야, 진짜 빠르다.
어. 야, 앞에 사람 따라,
가자!
따라 잡아야 돼.
안녕하세요.
어?
인사해줬어.
어, 뭐야.
진짜 인사해줬네. 저거 치거나.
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야, 왜 좀 빠른데? 야, 왜 이렇게 갑자기 빨라졌냐?
너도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
야, 좀 빨라졌어. 속도가 왜 이래, 이거.
그럼 가만히 있을게.
아니야, 계속 밟아.
아니, 이거 전, 전기라서 어차피 너네가 밟도, 밟아도 똑같아.
응?
그렇지.
훈조가 밟으니까 빨라진,
전기로 안 가고 싶으면 최요찬이 안 밟고 브레이크를 해가지고 전동으로 가는 거 끊는 다음에 우리가 밟으면 돼.
어. 그럴까, 그럼? 아니면 아니야, 하려고요?
탈선하면 재밌겠다.
팔선? 그래, 재밌겠다.
이 정도 속도로 탈수하면 돼.
어떻게 돼?
더 빨리 가면 되지.
오.
그거 멈추라 그러는 것 같아.
어?
아닌가? 아닌 것 같아. 멈, 멈추라 그러는 것 같아.
왜 멈추라고 하는겨?
어? 차 온다.
어, 사온다.
어.
어, 그냥 그냥 그냥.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씨, 야, 기차길이야.
우리가 기차야.
저기 차에 치일 뻔했어, 방금.
기차가 이기지 않아?
어, 브레, 브레이크 한번 밟, 밟아, 밟을까?
<laughs>
밟은 거 아니었어?
어, 밟아?
브레이크 해봐?
아, 밟자.
브레이크 해, 해본다?
어. 야, 뒤에,
밟아! 이제 느낌 나지?
난 느낌이 안 나는데? 뭐지?
아, 요찬이가 밟으면 안 되는데?
뒤에, 좀 격차가 줄어들었어.
맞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얘 밤에 오면 예쁘겠다. 와. 이 조명이 있는데요? 밤,
마을회관이다.
어?
이 홀이다, 이 홀.
와!
아, 마을회관 이 홀이야.
아이씨.
어, 반대쪽에서 오는데?
어? 저 사람들, 아, 좌측 통행이네, 여기.
일본이야, 여기?
아, 일본인데, 여기? 와, 지린다.
난 뒤로 가는 걸 받겠어.
그게 무슨 소리야?
어? 뭐하니? 왜 뒤로 하고 있어, 페달을.
아, 미친.
브레이크!
아니, 진짜 브레이크를 밟아버리면 어떡해.
뭐야?
어, 저기 되게 좋아 보인다.
내 집이야.
너 집이야?
뭔 소리야?
브레이크!
하지 마세요!
아!
브레이크!
또 겨, 어? 아니, 또 앞에 사람 격차 나잖아요, 지금.
내가 다인큐을 제동을 걸고 있어.
추월해? 아니야. 그래, 그거 맞네.
주인 쪽 답다.
균적 답다. 지금 일단 휴게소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힘들었어요.
맞아요. 뒤에 사람들이 알바, 안 밟아줬어요.
다음에는 뒤에 사람들한테 일을 맡길 겁니다.
맞아요.
어떻게 기대가 되십니까?
네. 기대가 됩니다. 거기 위험해요. 기차에 치여요.
칩시다. 그것은 무엇인가요?
이걸 넣어보겠습니다.
넣어보세요. 못 넣었습니다.
휴식이 끝났습니다.
자, 이인승 고객님들은 제가 뭐 하시고 계십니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군요. 아, 자고 있었나요? 이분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아.
아.